인건비로 사용하지 않고 부적절하게 챙기는 규모가 일 년에 이십이억 규모입니다. 직접 인건비를 주기로 하고 사주, 대부분 가족이더라고요. 이윤으로 챙기는 규모가 정확하게는 업체별로 밝히겠습니다. 부천시는 그동안 원미환경 등 부천시내 여섯 개 청소업체와 이천십오 년에는 이백육십구억 원, 이천십사 년에는 이백사십육억 원, 이천십삼 년에는 이백이십삼억 원, 어, 올해 내년 뭐 지난해 하면 한 삼백이십억 원 규모입니다. 계약 형식은 도급입니다. 폐기물관리법 십사 조에는 대행할 수 있다는 조항만 있습니다. 도급은, 어, 언급도 없는데 수십 년째 도급 방식으로 계약하고 있습니다. 어, 재선 이상 의원님들이나 십 년 이상 공무원을 하신 분들이라면 이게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도 고치지 않으셨거나 문제를 제기해도 공무원이 복-, 그 움직이지 않았거나라는 사실을 알고 확인하고 했을 겁니다. 다, 그런데 이천십삼 년에 다행스러운 일이 하나 발생합니다. 뭐냐면 이천십삼 년 계약 당시에, 어, 인건비 직접 노무비를 계산해서 지급하고 사업기간이 끝나면 보험료만 사후에 정산하기로 했습니다. 인건비는 뭐 어떻게 쓰던지 간에 보험료만 정산해보자 이렇게 정산을 했는데 정산을 했더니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십오일 부천시가 정산을 위해서 수거원, 운전원 등 직접 노무비 등에 대한 청소업체 사 대 보험 사후 정산서 내역을 요청합니다. 그런데 원미환경, 동훈환경, 성광용역은 세 곳은 제출을 했고 강서실업, 경남기업, 도시환경 등은 정산서를 내놓지 않았습니다. 어, 결국 부천시는 국민보험공단의 청소업체 세 곳에 대한 정산 자료를 제출받습니다. 결국 이렇게 해서 이억 이천칠백구십만 원에 대한 정산금액 납부를 요청합니다. 냈을까요? 안 냈을까요? 어, 인건비로 쓰기로 하고 시가 보험료로 정산해서 준 것까지 떼먹으면서, 어, 지금까지 납부하지 않고 소송하고 있습니다. 사회보험료가 임금의 십 퍼센트 수준임을 감안하면 해당 금액의 열 배 정도가 열 배 정도인 이십삼억 원 정도를 직접 노무비로 쓰겠다고 계약하고 수익으로 챙겼습니다. 이천십삼 년 당시 도급액이 이백이십삼억 원인 점을 감안하면 해당 금액의 십 퍼센트 정도니까 이십이억 혹은 이십삼억 정도를, 어, 직접 노무비에서만 이윤으로 챙긴 겁니다.
여기에 부천시가 계약 당시마다 보장해주는 이윤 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그러면 계약을 하면, 어, 십 퍼센트는 그냥 이윤으로 보장해줍니다. 이 돈은 뭐 손대지 않고 그냥 쓰도록 합니다. 사주가 챙기죠. 이렇게 추정해보면 대충의 이천십삼 년 한 해 수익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부천시 청소업체, 소사구는 다른 청소업체가 청소해본 적이 없습니다. 원미환경만 청소합니다. 인건비 칠억 이천백만 원에 보장된 이윤 십억을 합하면 최소 십칠억 원의 이윤이 발생했습니다. 도시환경은 이억 오천만 원에 삼억 오천만 원을 합하면 육억 원입니다. 강서실업 삼억, 삼억 이천만 원에 이억 팔천 합하면 오억 팔천입니다. 경남기업 일억 칠천에 이윤 삼억 사천을 합하면 오억 팔천입니다. 성광용역 일억 삼천에 삼억 원을 합하면 사억 삼천삼백만 원, 육백만 원입니다. 이런 기업 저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수원, 안산 등 비슷한 규모 지방자치단체의 경우 이렇게 사회보험료 정산을 하는 곳이 어딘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 않는 곳은 또 어딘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업체가 소송을 제기한 곳도 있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송도 굉장히 이채롭습니다. 정산이 가능한 대행 방식이 맞는지, 인건비를 부-, 줄이고 수리비를 줄이면 사주의 이윤으로 돌아가는, 가족의 이윤으로 돌아가는 도급 방식이 아직도 적절하다고 생각하는지 부천시의 입장을 밝혀야 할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임금횡령 문제입니다. 동운환경을 뺀, 동운환경이 유일하게 민주노총의 조합원들이 근무하는 곳입니다. 임금을 가장 적절하게 주는 곳입니다. 회사도 크게 이윤을 더 볼 생각이 없습니다. 이윤 십 퍼센트를 보장받고 그대로 일하고 임금 명세서 공개하고 부천시에 제출하고 계약도 가장 먼저 하는 곳입니다. 부천시 청소과를 통해서 이천십오 년 일곱 개 청소업체의 근로계약서 임금지급대장 자료 요청했습니다. 줬을까요? 안 줬을까요? 분명히 안 줬습니다. 가장 적정한 수준의 임금을 제, 제공하는, 임금을 주는 동운환경을 제외, 제외하고는 임금자료 제출을 거부했습니다. 어, 계속 이런 행태를 보입니다. 공무원들이 지침이라면 금과옥조처럼 여기고 법이라면 금과옥조처럼 여깁니다. 대부분 안 되는 이유도 법이거나 사무분장 때문에, 업무분장 때문에 잘 안 된다고 합니다. 어, 그런 지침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유월 기획재정부 행자부 고용노동부에서 이런 발표를 합니다. 용역 근로자 근로조건 보호 지침. 용역을 줄 때는 근로자, 용역 관련 근로자를 이렇게 보호해라고 하는 지침이 있는데, 제가 확인해봤더니 시행 여부를 확인했더니, 어, 부천시 회계과 담당자 책상 안에 있습니다.
물론 청사관리팀은 이 근로자 보호지침에 따라서 올해 예산 상정을 할 때 이, 이 지침대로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물론 지침이 없어도 그렇게 하는 것도 있습니다만 지침을 있는데도 그렇게 안 하는 것도 있습니다. 부천시 청소과가 그렇습니다. 이 단가를 적용하면 이천십이 년은 일일에 칠만 오천육백팔 원, 월 이백삼십사만 원의 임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근데 지금, 어, 청소업체 수거원 운전기사 최저, 최저임금을 겨우 넘기는 수준입니다. 어, 그리고 이 지침 안에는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 용역, 쓰레기 등 폐기물을 수집 처리 장소로 운반하는 경우 분기별로 발주기관에 임금 지급 명세서를 제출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천십이 년부터 발생한 지침이니까, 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년째 지침을 위반하고 계신데 아무도 책임지는 사람은 없습니다. 청수, 청소업체 사주는 몇 명 안 되지만 수많은 상차원과 수거원이 우리 시민입니다. 시민의 임금의 저임금 구조를 방치하고 있는, 어, 청소 담당 공무원, 부천시장은 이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됩니다. 성실하게 수행하지 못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대경 폐기물을 제외하면 부천시는 청소업체가 여섯 곳입니다. 에, 질문을 중간에 하나 섞어 넣겠습니다. 올해의 경우라도 용역근로자 보호지침에 따라 임금명세서 제출을 요구하고 계약은 마쳤지만 따르지 않을 경우 대행구역을 줄이거나 간접노무비 축소 등 실효성 있는 제한을 할 생각은 없는지 궁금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명확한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청소업체가 생긴 지 몇 년 되는지 다들 아실 겁니다. 최장 사십오 년 됐습니다. 최장 사십오 년 됐는데 소사구는 계속 원미환경에서만 치웁니다. 대형 폐기물을 제외하고 부천에는 청소 대행업체가 모두 여섯 곳 있습니다. 사십오 년 전에 설립된 원미환경, 옛날에 위생공사였죠. 지금 성곡동, 여월동 쓰레기 적판장 있는 곳에서 처음 위생공사라는 회사가 출범합니다. 원미환경은 부천시 아홉 개 동 전체와 원미구 원미일동, 소사동, 역곡 일동, 역곡 이동, 춘의동, 도당동, 오정구, 성곡동 등 모두 열여섯 개 동 십사만 육천구백구십 가구의 책임을 맡고 있습니다. 사십사 년 동안 독점 수의계약입니다. 원미환경은 생활쓰레기 일반 폐기물 가로청소 비용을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백육억의 도급액을 받고 있습니다. 부천의 구도심이라고 불리는 지역 전체 사십팔 퍼센트의 일반 폐기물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을 통해 원미환경은 매년 부천시가 보장하는 전체 도급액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십억 원의 보장이윤과 직접 노무비에서 합친 칠억 원 정도, 한 십칠억 원의 장부상 이익을 보고 있습니다. 이런 이익도 사십오 년 동안 유지됐습니다. 부천의 일반 폐기물 전체 청소업체 여섯 개 중에 원미환경 빼고 나머지 대행업체들은 대부분 천구백칠십구 년과 천구백팔십 년 사이에 태어났으니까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전 일입니다. 여기도 같은 형편입니다. 똑같은 형태로 한 번도 해당 구역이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경남기업은 원미구 상일동과 상이동, 오정구 오정동과 신흥동 삼십사억 원, 동운환경은 원미구 상동, 중동, 신곡 이동, 신곡 삼동 삼십일억 원, 성광용은 원종 일동과 원종 이동, 공학 본동, 공학 일동에 삼십억, 강서실업은 약대동, 중삼동, 중사동, 상삼동 이억 이십팔억. 여러분 보시기에 요 청소업체 구역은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습니다. 어, 칠, 팔 년 전에 일부 조정이 있었습니다만 대부분 이게 유지되는 실정입니다. 어, 특히 업체별 형평도 없습니다. 예를 들면 강서실업 같은 경우는 신도시만 치우고 있고요. 대부분 신도시라서 청소 영역 자체가 굉장히 쉽습니다. 아파트 지역이고요. 근데 다른 그리고 그런데 별반 용역비의 차이는 없습니다만 이런 상황입니다. 어, 김한수 부천시장은 이 독점이 적절하다고 생각하는데 적절하다고 생각하는지 이제 답변할 시점이 왔습니다. 추가 경쟁 입찰을 도입해서 시민 중심의 청소행정 서비스가 적절하다고 생각하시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근 서울시는 공개 경쟁 입찰을 마쳤고요. 구별로 마쳤습니다. 그리고, 어, 화성시, 수원시, 안산시는 이미 직접 노비를 직접 노비로 정산해서 제출하고 나머지 차액을 시에 반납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을 유지하실 건지 아니면 개혁하실 건지 명확히 입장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서 부천 시민의 청소질 개선을 위해서 몇 개의 청소업체가 신규로 허가되는 것이 적절한지에 대한 판단도 필요한 시점입니다. 제 페이스북에 이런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청소업체에 구청의 청소부가 좀 미진하다고 여기 좀 청소를 부탁드린다고 했더니 청소업체 사람이 와서 그랬답니다. 민원인을 구청 공무원이 아, 가르쳐줬나 보죠. 아, 왜 이런 걸 민원을 내서 저희 점수 깎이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냐고 오히려 윽박질을 당했다는 제 페이스북 메시지가 있는데, 이렇게 간단한 청소 문제 하나, 어찌 보면 아주 중요한 도시의 중요한 문제입니다. 청소 문제가 이렇게 보면 역사가 좀 있습니다. 맨 처음에는 청소를 좀 해달라고 부탁하고 우리 쓰레기를 받아주세요라고 부탁했던 공무원들이 수없이 있을 겁니다. 김포 쓰레기 매립지에 가고 쓰레기 적판장에 가서 우리 거 좀 치워줘. 우리 거 안 치우면 큰일 나. 아, 그렇게 유지됐던 게 사십오 년 청소의 역사였습니다. 그러다가 일정 시점 오니까 그렇게 수없는 갑질을 하다가 이번에도, 어, 부천시가 계약서 일부 조항을 변경하니까, 어, 계약을 안 하겠다고 합니다. 어, 부천 시민을 상대로 갑질하는 청소업체가 된 셈이죠. 일부 언론에서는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어, 부천시 청소업체가 열악하답니다. 일 년에 매출 삼억을 보장해주는 열악한 청소업체가 있는지 궁금할 따름입니다. 부천 시민의 청소개혁의 일대 전환기가 오고 있습니다. 이 전환기를 잘 대처할 수 있도록 현명한 대책과 현명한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연기나고 냄새나고 기름 튀고 타기까지. 아직도 이런 불판을 사용하세요? 스팀 직화구이 불판 썬그릴이면 이러한 불편을 모두 해소할 수 있습니다. 고기를 구워도 생선을 구워도 연기, 냄새, 기름튀임, 타는 것까지 모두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원적외선이 방사되는 오중 코팅 스팀 직화구이 불판 썬그릴은 직화열과 스팀열에 의해 조리함으로써 고기의 겉과 속이 고르게 익고 육즙이 풍부하게 살아 재료 본연의 맛을 살려줍니다. 거기다 수조의 물이 순환하며 불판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해 불판에 그을림이 없어 교체할 필요가 없고 세척이 용이합니다. 아직도 탄 고기를 드신다고요? 생선을 구울 때 기름을 바르신다고요? 자체 기술력으로 제작한 스팀 직화구이 불판의 혁명 썬그릴은 타지 않고 연기 발생 없고 모든 요리가 가능한 만능 불판입니다. 본체에 물만 부으면 아무리 오랜 시간을 구워도 불판은 그대로! 타지 않고 연기 없고 기름 튀고 냄새 걱정 없는 스팀 직화구이 만능 불판 썬그릴로 육질이 살아있는 부드러운 고기 맛을 즐기세요. 문의 및 구입처 공삼이 오일육 이일육팔.
부천의 명소 브런치 카페 커피 전문점 베스코.
이백오십 평의 국내 최대 매장에 걸맞는 다양한 테마형 독립공간. 베스코의 모든 좌석은 룸 형식으로 되어 있으며 격조 높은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서비스 면에서도 최고를 지향하는 베스코. 직접 구운 베이커리가 무료로 제공되는 등 차별화된 서비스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일류 바리스타가 내리는 양질의 커피와 다양한 수제 브런치, 그리고 생과일 주스는 물론 차별화된 눈꽃 빙수와 아이스크림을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고급 커피점의 베스코, 고급 브런치의 베스코, 최고의 고객 만족도 베스코. 실속 있는 가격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겠습니다. 상담 문의 공일공 오이일육 칠이팔사.
아, 저희 다단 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어, 최대 뭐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 미용실 많이 애용해 주세요.